하이영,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영입니다. 오늘은 겨울 쇼핑 하울 영상을 가져와 봤어요. 다양한 상황별 코디까지 준비해 봤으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Go go! 이번 겨울 제가 니트를 여러 벌 구매했는데요. 가장 먼저 보여드릴 니트는 바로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원로그 제품입니다. 올드머니 룩이 유행하면서 요즘 이런 꽈배기 니트 많이 입으시더라고요. 꽈배기 니트는 너무 얇은 느낌보단 도톰하고 무게감 있는 게 더 폭닥한 느낌이 드는데 이 제품은 lambswool 혼방 소재에 탄탄하고 볼륨감 있는 케이블 짜임 디테일로 핏이 무너지지 않고 딱 예쁜 오버핏을 연출해 주더라고요. 컬러도 너무 하얗지도 노랗지도 않은 딱 소프트한 아이보리 컬러로 따뜻한 느낌이 들고 코디하기 편한 베이직 아이템이라 슬랙스, 청바지, 심지어 트레이닝 팬츠까지 모두 다 잘 어울리는 만능템이에요. 소재도 너무 좋고 골드 포인트까지 들어가 있어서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더라고요. 가을에는 단품으로, 겨울에는 다양한 아우터나 이너랑 레이어드해서 활용 가능한 기본템이라 올 겨울 이런 케이블 니트 하나쯤 구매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알록달록한 코스 니트에 요즘 제 교복 바지인 애드모어 청바지인데요. 이 니트는 제가 최근에 대만 여행 갔다가 너무 추워서 대만 코스에서 구매한 제품이에요. 정말 비싼 가격대였지만 너무 예뻐서 구매를 안 할 수가 없는 제품이었어요. 한국 코스 사이트 보니까 22만 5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던데 대만에서도 비슷한 가격에 구매를 했고 이런 모헤어 느낌이 너무 예쁘고 폭닥폭닥한 느낌을 주더라고요. 브라운과 옐로우가 섞인 스트라이프 컬러로 미안하다 사랑한다 드라마의 임수정 느낌도 나고 니트지만 부해 보이지 않고 오히려 여리여리한 느낌까지 나서 제가 요즘 정말 잘 입고 다녀서 정말 돈이 아깝지 않은 제품입니다. 이 애드모어 바지는 일주일에 3번은 입고 다니는 제 교복템인데요. 빈티지한 워싱에 딥한 컬러감으로 여기저기 모두 잘 어울리고 너무 와이드하지 않은 일자 핏이라 핏도 너무 예쁘고 부담 없이 입기 좋더라고요. 실제로 제가 촬영장에 입고 갔을 때 바지 너무 예쁘다고 어디 거냐는 질문을 여러 번 받았어요. 애드모어가 제작 상품들 퀄리티가 너무 좋고 특히 바지가 핏이 너무 예뻐요. 가격대도 착하고 데일리로 입기 좋은 예쁜 아이템들이 많아서 겨울옷 쇼핑하실 분들 애드모어 쇼핑몰 꼭 한번 들어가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룩은 요즘 유행하는 one mile look 필수템 벨로아 팬츠인데요. 이 제품도 원로그 제작 상품이에요. 벨로아 원단 자체 특유의 포근한 느낌과 굵은 골지가 합쳐져서 편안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더라고요. 허리 밴딩에 소재 자체도 신축성이 있어서 너무 편안하고 부드러운 소재감에 깔끔한 일자 와이드 핏으로 손이 자주 가더라고요. 컬러감도 다양하고 기장도 미니, 기본, 롱 세 가지로 세분화되어 있어서 너무 좋았고 제가 구매한 건 롱 기장인데 애매하지 않고 딱 예쁜 롱 기장이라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장점이자 단점이 이 포켓인데 포켓이 있어서 실용성은 좋지만 크림 컬러를 구매했더니 이 포켓이 비치더라고요. 근데 뭐 그렇게 크게 신경 쓰이진 않아서 잘 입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또 은근 여기저기 다 잘 어울려서 캐주얼한 맨투맨이나 후드티는 당연하고 아까 소개해드렸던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원로그 케이블 니트랑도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꾸안꾸 룩이나 one mile look 찾으셨던 분들 이런 벨로아 골지 팬츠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가오는 크리스마스에 입기 좋은 연말 룩인데요. 레드 니트와 스커트입니다. 이 니트는 컬러감과 퍼프 소매가 포인트인 니트예요. 여기에 이 핸드 워머까지 세트인데 가격대도 정말 저렴해서 보자마자 이거다 하고 구매한 제품인데요. 페이크 퍼 앙고라로 정말 여리여리한 느낌이 나고 제가 피부가 정말 민감해서 조금만 따가워도 이너를 꼭 챙겨 입어야 되는데 이 제품은 맨살에 입어도 따갑지 않더라고요. 과하지 않은 어깨 퍼프가 있어서 핏도 딱 예쁘게 잡아주고 반팔 니트라 자칫 추울 수도 있는데 핸드 워머까지 딱 껴주면 너무 따뜻하고 그냥 긴팔 니트였으면 너무 답답하거나 좀 밋밋해 보일 수 있는데 살짝 살이 보여서 답답하지 않고 워머로 포인트까지 되는 너무 예쁜 가성비템이라 과하지 않은 연말룩 찾으셨던 분들 이 제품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코디한 이 스커트는 나인 제품인데요. 깔끔하고 베이직한 디자인에 골드 로고 포인트로 들어가 있어서 밋밋하지 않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더라고요. 너무 짧지 않은 미니 기장감이라 데일리로 입기도 좋고 결혼식, 하객룩처럼 격식 있는 자리에 입기도 좋더라고요. 소재가 좀 독특한데 도톰한 울 소재는 아니면서 그렇다고 너무 얇지도 않은 소프트한 터치감이라 한여름 빼고는 봄, 가을, 겨울 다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핏도 너무 타이트하지 않은 A라인이라 부담 없이 여기저기 다 입을 수 있어서 휘뚜루마뚜루 스커트 찾으셨던 분들 이 제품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제 찐 데일리 룩인 집 앞 마실룩인데요. 양기모 후드 세트입니다.
이건 사실 제가 도매에서 구매한 제품이라 따로 구매처를 알려드릴 순 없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정말 너무 잘 입고 다니는 찐 데일리 룩이라 비슷한 제품이라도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가져와 봤어요. 전 평소에 이런 양기모 소재 옷을 좋아하는데 일반 기모보다 훨씬 폭닥한 느낌도 들고 소재도 탄탄하다 보니까 핏도 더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일단 이런 양기모를 입어야 겨울에 따뜻하기 때문에 저처럼 추위 많이 타시는 분들은 꼭 양기모로 구매하셔야 되고, 이 팬츠는 밑단에 스트링이 달려있어서 일자 팬츠로도 입을 수 있고 보거 팬츠로도 입을 수 있는 two-way 제품이더라고요. 전 바람을 막아줄 수 있는 조거 팬츠로 주로 입고 있고, 여기에 요즘 유행하는 숏패딩 입고 어그 슬리퍼까지 신어주면 추위에 끄떡없는 한겨울 집 앞 마실룩 완성입니다. 그리고 사실 이런 편안한 트레이닝복 입을 땐 안 씻고 나가는 경우도 있잖아요. 이런 털 벙거지 모자까지 착용해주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따뜻한 제 찐 데일리 룩 완성입니다. 네, 이렇게 제가 최근 구매했던 겨울 쇼핑 하울을 보여봐 드렸는데요. 데일리 룩부터 연말룩, 집안 마실룩까지 다양한 룩을 소개해드렸으니까 제 영상 참고하셔서 예쁜 겨울옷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궁금하신 점이나 보고 싶으신 컨텐츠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빠이영!